캐나다의 한 도시 전체가 산불로 인해 대피 중입니다. 옐로나이프 주민들은 산불이 도시로 근접함에 따라 대피 명령을 받았습니다. 노스웨스트 준주 당국은 수요일 16일 2만여 명의 주민들에게 단계적 대피를 명령했습니다. 셰인 톰슨 노스웨스트 준주 환경 및 기후변화부 장관은 수요일 밤 기자회견에서 화재가 계속 진행 중이며 현재 도시 외곽 약 17km를 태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가 내리지 않으면 주말까지 도시 외곽에 도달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주정부는 잉그라함 트레일, 데타, 캄 레이크, 그레이스 레이크 및 잉글 비즈니스 지구에 거주하는 주민들에게 현재 가장 위험한 상태이므로 가능한 빨리 대피해야 한다고 대피 명령을 내렸습니다. 다른 주민들은 오는 18일 금요일 정오까지 대피해야 합니다. 주정부는 주민들에게 옐로나이프를 떠나기 전에 자동차의 휘발유가 충분한지 확인하라고 조언합니다. 도시가 연기로 뒤덮이게 되면 고속도로로 대피하는 주민들은 현장 안내를 받게 될 것입니다. 도로를 이용해 도시를 떠날 수 없는 주민들은 항공 이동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면역력이 약한 사람이나 고위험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정부는 도시에 머물기를 원하는 사람들을 위해 옐로나이프에 대피할 수 있는 시설을 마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옐로나이프 주민들에게 여러분의 많은 지원의 손길이 필요합니다.